캐리어는 굉장히 견고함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 날카로운 소재, 이래도 되나?
그쵸? 진짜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이거는 진짜 저희 찐으로 보여드리는 거죠.
<laughs> 네, 맞아요.
가위에 아무런 저희 조치 아무것도 안 했고요.
네.
그냥 생 가위예요, 여러분.
맞아요. 저희가 힘으로
보여드릴게요, 바로. 대박.
이래도 돼요?
이래도 돼요?
<laughs> 이래도 돼요?
돼요. 토부그는 돼요.
아니, 이렇게 해도 돼요? 근데 이렇게 기스 하나 없어도 돼요? 이렇게 흠집 하나 없어도 돼요? 스크래치 안 나도 돼요? 너무 견고하고 PC 소재다 보니까 굉장히 단단함은 물론이고 탄성력과 복원력까지 자랑하는 토부그 캐리어입니다, 여러분.
네.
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이 가위 자체가 날카로운데
그쵸? 당연하죠.
긁히는 기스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
어디에 스크래치 안 나요 하시는데 보시면은 진짜 정말 탄탄해요.
깨끗하죠? 선명하죠? 네.
그래서 방망이가 등장했습니다. 또 캐리어 방송하는데 방망이 등장한 방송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전 못 봤거든요. 이거 뭐 부서지는 거 아니야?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보여드릴게요.
얘는 세게 하셔야 돼요.
갈게요. 갈게요, 여러분.
돼요, 마구?
이게 가능하다고요? 아무렇지 않은 거 보이시죠?
자,
여러분 소리 들리세요?
네, 예은이.
<laughs>
지금 죄송해요. 여러분, 방송사고 아니고 예은님이 너무 예쁘게 두드려가지고, 아, 토부그잖아요.
아니요? 이거 잠깐만, 나 너무 더워. 여러분.
예언니, 예언니.
근데
여러분, 요거, 뭐야, 짜고 하는 거 아니야? 아, 저렇게 때려서 되겠어? 하실 텐데, 저희 힘은 여기까지. 하지만 저희 스태프분 선생님 한 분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남성분, 키가 180이 넘는 남성분께서 나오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과감하게 아낌없이 후드려 보겠습니다.
왜냐면 네, 갑니다.
여러분, 귀 한번 막아주시고요.
가세요! 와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
진짜 놀랬어.
보이시죠? 정말 건장한 저희 스태프분 남자분이 세게 두드렸는데도 이렇게 멀쩡해요.
네. 와, 진짜.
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
네.
뭐 어떤 스크래치나 옆에서 보여드릴까요?
찌그러지거나,
찌그러졌거나 뭐 망가진 거 전혀 없어요.